자, 안녕하세요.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주가가 최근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요. 특히 오늘은 인도 그리고 브라질 진출 뉴스와 함께 이 수급 그리고 차트 공매도 흐름까지 꼼꼼히 짚어보겠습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보시면 오늘 대응 전략까지 잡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한화오션 주가는요, 2.44% 오늘 이렇게 상승해서 109,200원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장 초반에는요, 눌림이 나왔다가 다시 회복하는 흐름이 보여졌죠. 이 구간에서 중요한 건요, 눌림목에서 물량을 천천히 모아가는 전략입니다. 이 반대로 돌파 구간에서 무리하게 따라가는 것은 위험할 수가 있어요. 특히 초보자분들일수록 자, 음봉에서 매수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자, 돌파 매매는요, 고수들도 함부로 하지는 않습니다. 돌파 후에 눌림 또는 자, 혹은 눌렸다가 추세가 다시 돌려 세워지는 걸 확인하면서 들어가는 게 정석이에요. 자, 현재 차트상으로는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지금 눌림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눌림 구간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자, 이 눌림이 오히려 이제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관건은 지금 구간에서 이제 쌍바닥 패턴을 만들어 주느냐, 자, 아니면 V자 반등보다는 짝꿍댕이 패턴, 아니면 쌍바닥 패턴이 가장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RSI 지표도 이 과매수 구간을 벗어나면서 점차 회복 중에 있습니다. 자, 즉 기술적으로도 지금 단기 눌림 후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수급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의 최근 5거래일 연속해서 순매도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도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자, 전체적으로는 순매수 우위에 있는 그런 상황이죠. 외국인 기관 모두 다 지금 순매수 우위에 있고 이미 물량이 많이 있어요. 많은 물량을 모아놓은 상태죠. 기관은 어제 18일 기준으로 해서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금융투자 그리고 투신, 사모펀드, 기타 법인에서 물량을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개인은 계속해서 순매도와 매수를 이어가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또 들어왔다가 살짝 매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즉 개인은 지금 물량을 샀다가 팔았다 하면서 이 구간에서 이 단타 물량들이 좀 들어온 것 같고요. 단기 트레이딩 물량이 들어왔고요.
즉 개인은 지금 단타 물량들 또 팔았다가 샀다가 하면서 물량을 잡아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단기적으로 물량을 사면서 지금 비중을 조절하고 지금 구간에서 이제 큰 손의 물량들이 지금 매도세를 이어가다가 다시 한번 큰 손들이 물량을 좀 매수하는 그런 상황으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건 기관이 중장기적인 상승을 바라본다라고 좀 의미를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자, 왜냐하면 기관의 물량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외국인은 매도를 하고 있고 개인은 샀다 팔았다 하면서 지금 단기 트레이딩 물량, 단타 물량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공매도 비중을 보면요. 자, 지금 공매도가 계속해서 줄고 있죠. 계속해서 공매도는 줄어가고 있고 대차 거래량은 지금 반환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차 거래량도 줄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위에서 상승하면 지금 누르는 이 공매도 세력들의 물량들이 조금 줄어들고 있다. 대차 상환 물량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자, 이 말은 공매도 세력이 포지션을 바꾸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매도에서 이 매수로 전환하는 그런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다라는 거고요. 자, 결과적으로 주가가 크게 눌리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눌리더라도 21선에서 잡아주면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여기서 쌍바닥을 만들고 다시 한번 전고 돌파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나온 중요한 뉴스들이 있는데요. 자, 한화오션이 이번에 인도와 브라질의 법인을 세우면서 본격적으로 글로벌 해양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 잠깐 이 뉴스를 요약을 해보자면요. 자, 인도의 글로벌 엔지니어링 센터 인디아를 설립을 했다라는 그런 이슈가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FPSO, 자, 그리고 FLNG 이제 설계 거점이 이뤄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브라질에서 이제 한화오션 브라질 LTDA 설립을 했고요. 조선소를 건설을 했고, 그리고 이제 영업 생산 거점을 확보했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자, 특히 브라질은요, 세계 FPSO 발주 핵심 시장으로요. 자, 국영 석유기업 이 페트로브라스가 2035년까지 25척 신조 계획을 내놨습니다. 자, 여기서 한화오션은요, 이미 2021년에 약 3조 2천억 원 규모의 FPSO 수주한 경험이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은요, 2021년 페트로브라스로부터 약 23억 달러, 3조 2천억 원 규모의 FPSO 사업을 수주한 경험이 있으며, 자, 현재도 FPS 등 신규 사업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은요, 2021년 페트로브라스로부터 약 23억 달러, 약 3조 2천억 원 규모의 FPSO 사업을 수주한 경험이 있으며, 현재도 P86 등 신규 입찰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이번 현지 법인은 단순 영업 거점을 넘어서 수주, 그리고 생산, 그리고 이제 고용, 자, 게다가 현지 플랫폼까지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 가격 경쟁을 하는 이 중국과는 다르게, 자, 한화오션은 현지화와 전 주기 대응으로 승부수를 띄운 겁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주가는 현재 상승 추세 속에 이제 단기 눌림 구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쌍바닥 패턴이 나오면 최고의 매수 타점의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수급은 기관이 강하게 지금 매수에 있고요. 그리고 외국인 그리고 단기 매도 중이지만 전체적으로 순매수 우위에 있다. 순매수 우위에 있고 공매도 비중과 자, 대차거래 상환이 지금 줄어드는 중이죠. 그래서 상승 신호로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기업 뉴스는 장기 성장 모멘텀이 강화하는 그런 지금 호재 소식이 있는 거고요. 대응 전략은 단순합니다. 돌파 시에 추격 매수는 금지고요. 눌림목 음봉에서 진입을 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21선 지지가 되는지 확인해 보셔야 된다. 그리고 쌍바닥 패턴 나오는지 다중바닥이 나오는지, 자, 이 구간에서 어떠한 흐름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거래량도 확인하면서 추가 매수 타점 잡아갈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결국은 이 종목은 단기 트레이딩 뿐만 아니라 이제 중기적으로도 관심을 가져야 하는 그런 종목이죠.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자, 댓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제가 추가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대응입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요. 같이 준비를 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 하시려면 댓글에 링크 확인하시고요. 링크 클릭하셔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함께 하시면서 수익을 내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프로였습니다.